자, 간만에 운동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너무 운동을 안 해서 <laughs> 맨날 이 소리 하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하는, 오늘부터 이제 제가 그 주 삼 회 운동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, 하려고 하는 운동은 토탈 텐션 이거, 이거 kettlebell complex라는 겁니다. 더블벨로 하는 거라서요. 아마 더블 스윙이 불가능하시, 더블 스윙, 그 다음에 더블 클린, 프레스, 스쿼트가 힘드신 분은 아마 따라하기 어려우실 겁니다. 하지만 이제 저기 뭐야, 더블 스윙이 더블 프레스 가능하시면 더블벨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어, 클린, 그 다음에 프레스, 그 다음에 스쿼트, 그 다음에 레니게이드 로우, 레니게이드 로우. 이 상태에서 하나씩 음, 당겼다가 내리는 겁니다. 좀 이따 바닥에서 해야 되겠네. 쿵쿵거린다. <clears throat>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숫자가 첫 번째 주차에는 어, 아, 잠깐. 클린하고 레니게이드 로우는 항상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입니다. 클린 하나 하고 나서 프레스 하나, 그 다음에 스쿼트 하나, 로우 하나씩 하나씩. 그 다음 번에 들어갈 때는 프레스가 두 개예요. 클린 하나, 프레스 두 개, 그다음에 스쿼트 하나, 로우. 그 다음에는 당연히 그 클린 하나, 프레스 셋, 스쿼트 하나, 로우 하나. 이거를 오 회까지 올라갑니다. 프레스가 오. 그 오까지 올라가고 나면 그 다음엔 사, 삼, 이, 일 해서 내려가요. 그래서 이게 피라미드 방식이라고 합니다. 올라가다가 내려온다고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한 번이 끝나요. 하루의 프로그램이 끝나고, 끝나고 나서 가능하시면 되도록 스윙 백 개 혹은 snatch 가능하시면 snatch를 하셔도 좋습니다. 혹은 high pull 하셔도 돼요. 그거를 백 개를 플러스를 추가를 해줍니다. 이거를 그 정해진 시간 안에 막 힘차 그 막 몰아쳐서 하는 게 아니라 적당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합니다. 근력을 쌓기 위한 거지 다이어트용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 중간 그 클린 프레스 스쿼트 레니게이드 로우 할 때는 적당한 휴식을 취해 가면서 항상 fresh한 상태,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동작을 수행합니다. 어거지로 막 하는 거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한번 끝나고 나면 하루 쉬고 수요일 날 그 다음에는 클린 하나, 프레스 하나, 스쿼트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삼, 이, 일로 내려가요. 그 다음에 레니게이드 로우는 똑같고, 그리고 스윙하는 것도 똑같고, 그 다음 금요일엔 다시 프레스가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주말까지 쉬고 다시 월요일이 되면 그땐 또 스쿼트가 올라가겠죠. 그렇게 육 주 합니다. 만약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삼, 이, 일로 내려오다가 이제 이게 너무 쉬워지면 <clears throat> 오를 육까지 올려가도 돼요. 그렇게 볼륨을 높이시면 강도가 더 세지겠죠? 그렇게 본인의 수준에 맞춰서 변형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일단 오늘 월요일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삼, 이, 일 프레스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를 할 거예요. 할 거고 스윙 백 개를 하려나 모르겠네. <laughs> 아무튼, 아무튼 끝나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십이 킬로그램으로 그 할 거예요. 음. 자, 하시기 전에 충분히 프레스가 계속 들어가 있고 그, 그 스쿼트도 풀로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 모빌리티 처음에 제대로 그 관절들 다 움직여서 그 부상 입지 않도록 합니다. 부상 방지도 되고 운동, 본 운동 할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몸을 데워주고 관절들을 막, 그러니까 그 용어를 기억하시면 돼요. 닦고 기름치고 조이자? 그 말 있죠. 닦고 기름치고 조이고. 항상 평소에 자주자주 좀 몸을 좀 모빌리티 운동을 신경 써서 움직여준다면 <laughs> 운동하실 때 좀 더 좋겠죠? 자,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세팅을 잘 해놓고 클린, 클린, 프레스, 스쿼트, 로우 갑니다. 얘가 너무 푹신해서 여기다 내려야지. 로우. 다리를 약간 넓게 벌리고 버티시는 게 좋아요. 당기시면 최대한 상체가 돌아가지 않도록. 잠깐 또 쉬시고. 하, 얇은 게 있으면 좋은데 너무 몰아쳐 가시면서 할 필요 없습니다. 여기다가 해야지. 자, 이제 프레스 두 개가 되죠. 아랫집에 올릴까봐 뭘 안 깔 순 없고. <laughs> 자, 프레스 두 개.
체육관에서 하면 그냥 탕 놓으면 되니까 편한데 여기 소리 나지 않게 <laughs> 놓으려고 끝까지 긴장을 놓칠 수가 없네. 자, 다시 로우. 자, 이제 프레스 세 개. 숨차. 팔찌를 빼고. 아, 속쓰려. 아, 약해졌네요. 프레스 세 개가 힘들다니. 이런. 아, 너무 낑낑거렸나봐. 음. 자, 다시 로우. 어. 자, 프레스 네 개. 아, 이거 좀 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봐. 속쓰려. 자, 네 개 들어갑니다. 아, 아, 속쓰려. 자, 이제 다섯 개.
이렇게 힘든 건 아니고요. 지금 제가 <laughs> 속쓰림 증상이 있어서 그래요. 숨이 차긴 합니다. 하지만 뭐 벌써 이러진 않은데 제가, <laughs> 제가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다섯 개. 후! 아이고. 으아, 세상에 다섯 개를 이렇게 힘들어하다니. <laughs> 운동을 하다가 안 하면 다시 줄어듭니다. 방법은 알지언정. 이히, 힘이 딸려. 자, 로우. 우후. 자, 다시 네 개로 내려갑니다. 아이고, 더워. 트림나. 아까 먹은 게 이제 소화가 막 되나 봐요. 아, 더워. 오늘은 링링 태풍이 오기 전날입니다. 그래서 또 태풍 전 고요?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자, 네 개. 우와! 아, 이렇게 힘들어하다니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다시 세 개. 아, 덥다.
아, 프레스 자세가 마음에 안 들어. 프레스 연습을 좀 해야 되겠네요. 아, 힘들어. 로우. 자, 이제 두 개. 아, 진짜. 이걸 친구들이랑 혹시 같이 운동하는 사람이 있으면 친구 한 번 할 동안 나 쉬고 나 쉴 동안 친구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좀 덜 힘들 거예요. 원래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고생한 사람 있으면 좀, 응? <laughs> 자, 두 개. 아휴. 아, 이제 한 개 남았다. 아. 아.
으. 자, 본 운동은 으흐, 끝났습니다. 본 운동은 끝났고, 아까 말한 대로 숨 좀 가라앉히고, 숨을 좀 가라앉히고 스윙 백 혹은 snatch 백 아니면 high pull 백 을 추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지금 못하겠다, 그럼 오늘 내로 하셔도 좋겠어요. 아이고, <laughs> 저는 지금 못할 것 같아요. 저녁에 지금 일 보고 가서 저녁에 자기 전까지 취침 전 운동으로 백 개를 하던가 해야겠습니다. 자, high pull이 뭔지 모르겠으신 분을 위해 동작 설명 한번 할게요. High pull은 snatch 가기 전 단계예요. 그러니까 스윙 백 개가 너무 쉬우면 high snatch하고, snatch는 어렵지만 스윙보다는 좀, 좀 더 힘쓰고 싶다 그러면 high pull. 스윙, snatch, high pull, high pull입니다. 그러면 수고하십시오. 안녕.